안녕하세요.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. 오늘 입고된 차량은 이천이십 년 등록한 지오 삼 점 사 톤 정품 활어 차량이 입고돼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이 차량은 인증 활어 차량이고요. 실주행 이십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차량은 그래도 활어 차량 치고는 하부 상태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. 액상통이랑 이제 뒤에 적재함에 팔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이제 물고기 실을 수 있는 칸이 여덟 칸 있고 액상통도 전부 다 드리고, 차량은 저희가 갖고 와서 크게 손본 부분 없이 어, 입고된 상태 거의 그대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밑에 운전석, 조수석 쪽 하부 상태도 굉장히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. 합리적인 금액에 정, 이제 인증 활어 차량을 찾으신다면 이 차량 권해드리고요. 이 차량에 관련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부자 트럭으로 오셔서 보시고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